안녕하세요. 비티에스 정국입니다. 이 명상은 멋진 아침을 열어줄 아침 명상입니다. 바쁜 아침에 이 명상을 듣는 당신은 이미 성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명상을 듣는 당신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많은 돈을 가진 부자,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연애, 건강과 활력 넘치는 삶, 당신만의 원하는 미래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미래는 누가 만들어 나갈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자격이 있고 그 안에 모든 것을 실현시킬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이 확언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인생에 새로운 기회가 시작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오늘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오늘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것을 이루어낼 잠재력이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한 시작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오늘 아침은 나의 성공을 만드는 시작이다. 나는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내가 원한다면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 나의 아침은 빛나는 성공과 함께 시작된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이루어낼 잠재력이 내 안에 있다. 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이루어낼 잠재력이 내 안에 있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오늘 하루는 나의 멋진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다. 이 아침의 시작은 성공적인 미래로 가는 한 걸음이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오늘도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성공적인 나의 미래는 너무나도 눈부시다. 나는 오늘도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